오늘의 포켓몬은 뭘까요? 피, 피카츄. 아이씨, 졸라 현타오네. <laughs> 오늘은 루카리오입니다. 지닌 물건은 힘의 머리띠, 기합의 머리띠, 도움 배리어입니다. 여태까지 영상에서 제가 기합의 머리띠를 기합의 띠라고 계속 잘못 말하고 있었더라고요. 근데 뭐 기합의 머리띠나 기합의 띠나 뭐 무야호 그냥 뜻만 통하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저랑 같이 bottom으로 가는 친구는 푸린이네요. 근데 이 푸린 친구가 저를 못 믿는 건지 저한테 막타를 안 주려고 합니다. 상대는 잠만보랑 나인테일이네요. 얘네 둘 다 초반에 세긴 한데 루카리오도 초반에 센 편이라서 크게 걱정은 안 해도 됩니다. 열심히 우리 쪽 다분이를 쳐놨더니 푸린이 뒤늦게 와가지고 막타만 빼먹네요. 괘씸합니다. 이럴 땐 코메펀치 쿨이 돌자마자 지금! 쓰면 먹을 수 있습니다. 스틸에 실패한 잠만보가 도망치는데 이걸 너무 쫓아가면 안 됐습니다. 저는 정광석화로 튀었지만 푸크린은 이동기가 없어서 죽었네요. 그래도 우리 팀 개굴반장이 갱을 와줬습니다. 같이 딜교환을 좀 해서 적팀을 쫓아내고 딱 맞게 비퀸이 뜨네요. 개굴반장이랑 같이 비퀸을 빠르게 쳐서 다 먹었습니다. 푸크린이 죽긴 했지만 초반 이득을 많이 봤네요. 우리 팀 푸크린을 쫓아서 적팀이 골대까지 왔습니다. 이러면 적팀 다 잡을 수 있습니다. 루카리오는 그로우 펀치를 배우는 오 레벨부터 강해진다고 보면 됩니다. 강해지는 타이밍이 매우 빠른 게 루카리오의 장점이죠. 그로우 펀치는 상대가 체력이 적을수록 강해지는 스킬입니다. 지금 나인테일처럼 딸피인 상태로 그로우 펀치 거리를 내주는 순간 죽는다고 보면 됩니다. 이러면 적팀이 다 죽었으니까 다분이는 공짜네요. 개꿀닌자! 우리 팀이 이득을 많이 봐서 bottom 주도권을 우리가 가지고 있습니다. 그로우 펀치가 얼마나 좋은 스킬이냐면 지금 잠만보가 열심히 다분이를 치고 있는데 루카리오는 그로우 펀치로 쉽게 스틸할 수 실패했네요. 아쉬운 대로 잠만보라도 잡아주겠습니다. 여기서 그로우 펀치를 이득은 많이 봤으니 너무 무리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우리 쪽 야생 포켓몬들을 마저 좀 잡아주고 이제 곧 우리 팀 bottom 합류가 있겠네요. 이것까지만 먹고 미리 합류 전에 자리를 잡아놓겠습니다.
우리 팀 잠만보가 벌써 딸피네요. 그래도 푸크린이 노래하기로 세 명을 재우고 저랑 개굴닌자가 스킬 연계까지 잘 이어져서 매우 쉽게 이길 수 있었습니다. 지금 보니까 우리 팀 조합이 S급 이상 사기 포켓몬들로만 구성이 되어 있네요. 파이어로 빼고요. 어쨌든 적팀 세 명을 한 번에 잘라내고 나머지 두 명은 top에 있으니까 갈가부기는 공짜네요. 개꿀반장. 근데 우리 팀은 파이어로 한 명이지만 적팀은 에이스번과 이상의 꽃 두 명이나 bottom으로 내려오지 않네요. 초반에 top 일 차 볼 때 지키는 거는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이기고 싶으면은 골대를 지키는 게 아니라 bottom에 합류하는 게 맞습니다. 초반 갈가부기가 그만큼 중요합니다. 잠깐 한눈 파는 사이에 적팀 잠만보가 건방지게 골을 넣었네요. 뜨거운 맛을 보여주겠습니다. 아니 근데 적 잠만보는 바둥바둥을 찍었네요. 아무리 헤비봄버가 너프 먹었다고 해도 저는 바둥바둥보단 헤비봄버가 더 좋다고 봅니다. 도망치던 잠만보가 다시 돌아와서 가재군 막타를 뺏어가네요. 매우 건방집니다. 자기 목숨이 가재군 막타보다 소중한 줄 모르는 잠만보 컷! 이 대일 상황인데 적 근육몬이 달려오고 있습니다. 잠만보랑 같이 두들겨 패줍니다. 근데 적팀 잠만보랑 에이스번이 합류했네요. 우리 팀 잠만보는 먼저 도망쳤고 이젠 저도 도망쳐야 됩니다. 루카리오는 이동기가 두 개나 있어서 도망치는 거는 쉽습니다. 뭘 믿고 들어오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끝까지 쫓아오는 근육몬은 죽여줍니다. 그리고 마침 우리 푸크린이 가재군을 치고 있으니 막타도 뺏어먹겠습니다. 제가 뺏어먹는 거에 불만이 있으면 앞으로는 안 뺏기면 됩니다. 불만이 있었나 보네요. 이제 곧 갈가부기가 등장하기 때문에 한타 준비를 해야 됩니다. 이번에는 우리 팀이 다 모였으면 좋겠네요. 근육몬이 또 건방지게 혼자서 들어오네요. 근육몬을 자르고 시작해서 상황이 유리해졌습니다. 도망치는 에이스번을 혼자 쫓아가기보다는 우리 팀에게 둘러싸인 나인테일부터 노려줍니다. 한타 때는 팀원들과 함께 적팀을 한 명씩만 잘 잡아내도 매우 쉽게 이길 수 있습니다. 방금 그렇게 말해놓고 저 혼자서 들어갔네요. 음, 다행히 탈출 버튼으로 살았습니다. 그리고 팀원들이 빠르게 와서 마무리해주네요. 이러면 또 갈가부기가 공짜네요. 하지만 적팀의 스틸 시도가 있을 수 있습니다. 갈가부기가 반피 정도 남았을 때 루카리오는 그로우 펀치로 막타칠 준비를 해야 됩니다.
그러고 보니 이번에 갈가부기 관련해서 숨겨진 요소가 발견됐는데, 갈가부기를 잡은 팀은 구십 초 동안 썬더에게 가하는 모든 공격의 위력이 절반 정도로 약해집니다. 보통 마지막 갈가부기를 이 분대에 잡는 경우가 많이 나오는데, 이 분대에 갈가부기를 잡는 팀은 초중반에 이기고 있는 팀인 경우가 많습니다. 즉, 제작사에서 의도적으로 지고 있던 팀이 역전하기 쉽도록 몰래 마련한 장치라는 건데, 지고 있더라도 마지막까지 포기하지 않았으면 하는 의도는 알겠습니다만, 이기고 있다가 마지막에 썬더 하나로 억울하게 역전당하는 팀도 불만이겠고, 초중반 내내 지고 있으면서 고통받다가 썬더 하나 먹어서 어이없게 이기는 팀도 이겼다는 성취감이 느껴지진 않을 것 같네요. 저는 소위 말하는 수련의 메타를 싫어해서 더 그렇게 느끼는 것 같습니다. 탑 이 차 굴대에서 우리 팀이 싸우고 있네요. 바로 합류해주겠습니다. 왜인지 모르겠는데 일단 유나이트 기술부터 날려줍니다. 도착했지만 이미 우리 팀이 다 죽어 있어서 도망칩니다. 요즘 모기가 갑자기 많아진 느낌입니다. 칠월까지만 해도 없던 모기가 어디서 튀어나오는 걸까요? 지금도 컴퓨터 앞에서 녹음하는 동안 세 군데나 물렸습니다. 잡히기만 하면 고통스럽게 죽여버릴 것을 약속합니다. 이제 곧 세 번째 갈가부기가 뜹니다. 아까 말했던 구십 초 동안 썬더 디버프가 있는 걸 이때는 몰라서 그냥 잡으러 갔습니다. 초중반 내내 우세했으니까 오히려 갈가부기를 넘겨주는 게 더 좋았겠네요. 적팀이 주변에 없어서 팀원들이 갈가부기를 빠르게 치기 시작합니다. 적팀 괴력몬과 이상의 코치 스틸 시도를 하지만 간발의 차로 우리 팀이 갈가부기를 먹었네요. 이 분 십일 초에 갈가부기를 잡았으니까 구십 초 뒤인 영 분 사십일 초까지 우리 팀은 썬더에게 데미지를 반밖에 줄 수 없습니다. 그래도 최대한 썬더를 치지 않으면서 잘 막아내면 쉽게 이길 수 있습니다. 적팀 잠만보를 잘라내고 시작해서 더 유리해졌네요. 적 괴력몬은 몰래 썬더를 치다가 들켜서 죽었나 봅니다. 어쩌다가 혼자서 썬더를 치는 판단을 했는지는 모르겠네요. 후반 에이스번은 한타에서 최대한 딜을 못하게 달라붙어서 방해해주면 좋습니다. 적팀을 세 명이나 잘랐고 계속 싸우면 제가 죽을 수도 있으니까 빼줍니다.
다시 돌아가서 골대를 지키려고 했는데 또 싸움이 벌어졌네요. 근데 이번 판은 적팀이 한타를 너무 못합니다. 서로 손발이 너무 안 맞네요. 여기서 에이스번까지 잡고 갑자기 골 욕심이 나서 제가 이상한 짓을 합니다. 제가 뻘짓으로 괴력몬한테 죽는 사이에 적 나인테일이 backdoor에 성공했네요. 이제 조금 위험한 상황이 되었습니다. 게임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잘 막아내야 됩니다. 근데 적팀이 backdoor를 안하고 썬더 앞에서 한타를 하고 있네요. 결국 썬더를 적팀이 잡기는 했습니다. 하지만 남은 시간이 별로 없어서 골을 넣지는 못했네요. 그럼 이번 판은 루카리오의 캐리인 걸로 하겠습니다. 끝.